까스텔 바작이죠. 까스텔바쟉. 그 이게 아, 그 영화 극한 직업이 의외의 대박이 났잖아요. 그래서 천만을 넘어, 넘, 넘, 넘은 것도 대단한데 이 위를 차지했어요. 이 위를. 지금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 위 못 깼죠? 어쨌든 지금 이 위를 기록, 명량에서 이 위를 기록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아, <laughs> 이하늬 씨가 롱패딩을 입고 나와요. 근데 그게 바로 까스텔바작의 롱패딩이에요. 그래서 극한 직업의 그 롱패딩, 이하늬 롱패딩이라고 해서 까스텔바작이 완판을 했어요. 그래서 뉴스가 났어요. 까스텔바작이 완판해서 더 이상 생산을 안 한다고. 그래서 완판녀에 등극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까스텔바작의 롱패딩이 이, 이 그 극한 직업으로 알려졌지만, 다시 펴니까 안, 안 펴지냐? 그래서 그 이천십팔 년에 알려졌지만 이하늬 씨는 이미 사 년 동안 모델을 했어요. 까스텔바작에. 그 지금 이 그, 어, 골프가 약간 어떤 프리미엄 스포츠였잖아요. 근데 좀 예전보다는 지금 많이 대중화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과거 걸렸나? 자, 대중화가 되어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남화산업이라는 업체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전라남도 무안에 컨트리 클럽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남화산업이 그 운영하고 있는데 아이알 자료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나와요. 그 골프의 대중화. 그래서 골프 회원권들 예전에 많이 샀는데 이제 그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회원권도 막 경매에 많이 나오고 이래요. 그 정도로 어려워지는데 그럼 이제 그 골프장 회원권을 비싸게 그 주고 어, 사는 사람들은 어, 다시 돌아왔네요. 예. 그 그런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없으면 골프장 뭐 먹고 사나 그런 걸 봤더니 일반 회원이 아닌 일반 대중들이 많이 늘고 있대. 그래서 그거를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장사를 한대요. 남화산업이 이제. 그래서 그게 오히려 더 좋대요. 더 사람이 많, 많고 자잘하지만 계속 꾸준히 들어오니까. 그래서 골프복도 지금 보면은 그 골프복 스타그램 쳐보세요. 인스타그램에. 인스타그램 아까 얘기도 했겠지만 골프복 스타그램 치면은 골프복이 약간 일상복, 일상에서 골프복 스타일을 그냥 입는 어, 여성분도 많이 계셔요. 골프복이 어, 잘 입으면 되게 이쁘잖아요. 그래서 이하늬 씨가 그, 그러니까 까스텔바작이 원래 그 골프 <laughs> 웨어 전문으로 만든 그 업체는 아니었어요. 약간 처음에 엄청나게 편해서 그런지 어? 좀 버벅대네. 상관없어요. 머릿속에 다 들어서. 까스텔바작이 어쨌든 골프웨어로 시작한 브랜드는 아닌데 골프웨어로 안착을 시켰어요. 누가? 패션그룹 형지가. 형지. 패션그룹 형지 많이 들어보셨죠? 우리나라에서는 뭐 거의 뭐 탑급이죠. 패션그룹 형지 하면은 패션그룹 형지가 까스텔 바작이라는 브랜드를 들여와서 이제 완전 국산화를 시켰어요. 그리고 이거를 완전 골프웨어로 그 키워내서 이하늬 씨를 사 년 동안 모델을 쓰면서 이하늬 씨가 맨날 골프복, 골프 입고 골프채 들고 어 계속 시연하고, 그리고 뭐 그 가두 매장에서 맨날 팬사인회 하고, 그래서 엄청 인지도 높여놓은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카카오의 라이언 있죠. 라이언이 이제 이하늬 씨와 파트너가 됐어요. 이제 가상의, 가상의 어떤 인물, 가상의, 아, 가상의 그 캐릭터와 이하늬 씨가 이제 그 같은 공간에서 씨지로 골프를 치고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까스텔바작이 이제 여성 그 골프 매니아 분들에게 굉장히 각광을 받는, 어? 그런 골프웨어로 그 안착이 됐고, 실제로 지금 패션그룹 형지에서 굉장히 알짜 기업이다, 이거. 왜냐면, 예, 그냥 그대로 켜서 안 볼게요, 자료는. 저기 그 가끔 보고서를 있잖아요. 피디에프인데 보고서 여러 개 펴놓잖아요. 제가 과부하 걸려. 그래서 까스텔바작이 오늘은 지금 팔 점 공오 퍼센트 빠지는데 첫날에 이게 굉장히 좋았어요. 물론 아까 마이크로 디지털은 바이오에 그 관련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까스텔바작은 솔직히 바이오 업종보다는 각광을 못 받았어요. 왜냐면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그쵸? 지금 시대가. 그러니까 아무리 뭐 이하늬 씨가 너무 좋아요, 이하늬 씨 너무 팬이에요. 지금 이하, 이하늬 씨 천만 배우잖아요. 그쵸? 그리고 바로 또 뭐예요? <laughs> 극한 직업에서 천만 배우 오른 다음에 어? 바로 뭐예요 그거? 김남기 씨 나온 드라마 또 시청률 대박나서 지금 시즌 투 찍자고 난리잖아. 그 영화 드라마 다 흥행하고 탑스타 아닙니까 지금. 어 그래서 아니 탑스타, 그 아무리 그 탑스타고 인기가 있고 이건 사실인데 이 업종만 놓고 보면 사실 의류 업종이, 그러니까 까스텔바작이 만약에 뭐 예를 들어 바, 뭐 바이오 기술을 이용한 무슨 어? 골프웨어를 만든다 이러면 바이오 업종을 엮일 수가 있겠지만 지금 엮이지가 않았거든요. 어쨌든 간에 바이오 업종이라고 하면 지금 눈높이가 굉장히 높아. 그래서 마이크로 디지털은 지금 엄청난 경쟁률이 나왔는데 까스텔바작은 그거만큼 나오지 않았어요. 의류 업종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까 말한 대로 계약금을 많이 받았냐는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어떤 선수 생활을 빨리 마감하게 됐을 때 노후에 대한 안전책이라던가 부모님이 그동안 키워왔던 어떤 대가 이런 거는 좋을 수 있지만, 계약금을 적게 받고 스포트라이트를 적게 받았더라도 대기만성형으로 뜬 선수들 수두룩하죠. 그쵸? 지금 뭐 지금 보세요. 어? 뭐 야구 얘기만 하니까 축구 얘기하면 막 지금 리그에서 어? 골 일 위 달리고 있고 도움 일 위 달리고 있는 선수들, 그 선수들이 다 들어 입단할 때 최고 선수였을까요? 아닌 선수도 많아요. 무명 선수 고졸 신화 이루고 뭐 무명 선수 아예 막 후, 삼 순위에 지명 겨우겨우 받아가지고 프로, 어, 프로 그 단복만 입어도 정말 감사합니다. 제발 입단만 시켜주세요. 이래가지고 아니면 뭐 사회인이냐고 하다가 그래갖고 겨우 입단했는데 대투수 대타가 된 사람 많아요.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약점이 장점이 될 수도 있어요. 뭐냐면 공모가 밴드 하단을 사, 하회하는 가격으로 상장이 됐어요. 그리고 별로 뜨겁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의외로 <coughs> 공모가가 되게 낮았어요. 그리고 그래서 첫날 시작가가 되게 낮게 시작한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이걸 보는데 너무 싼 거예요. 예를 들어 보세요. 마이크로 디지털 이만 삼천 원에 옛, 그 공모가 보고 있었던 사람들이 첫날에 오만 삼천삼백 원 갔어요. 이만 삼천 원 보고 있, 눈에 이만 삼천 원짜리가 앞에 박혀있는, 뇌리에 박혀있는 사람들이 앞에 오삼이 떴는데, 오삼 물고기도 아니고 오삼이 떴는데 이 손이 나갈 수, 나갈, 약간 정상적으로 나갈 수 있겠어요? 내가 이삼을 봤는데? 어렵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단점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어 까스텔바쟉 얘기는 아닌데, 예를 들어 한 이만 원 이상을 받을 줄 알았는데 만 칠천 원밖에 안 하고 있어. 공모가로 시작, 시작가가. 그럼 너무 싸 보이잖아. 그걸 공감대를 얻은 사람들이 몰려버리면요, 엄청나게 올라가 버려요. 그런 것들 많이, 많이 있어요. 지금 생각나는 거는 옛날에 아스트란 기업 있어요. 그 지금 샘코가 날라오고 있죠. 제가 말한 거 지금 샘코, 샘코는 지금 무슨 딱지 붙었더라? 경고 딱지도 아니고 지금 주의 딱지 붙었던데? 최고? 하지 말라는데요? <laughs> 거래소에서는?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샘코가? 샘코 이백 퍼센트 넘게 오른 것 같아요. 제가 말하고. 근데 그거랑 같은 업종에 있는 한국항공우주가 있고 그 코스닥, 코스닥에 아스트라는 업체가 있어요. 근데 이게 아스트가 처음에 이게 공모 경쟁률 찾아보면 알지만 형편이 없었어요. 뭐 지금은 떨어졌지만 형편이 없었어요. 형편이. 경쟁률도 형편이 없었고. 근데 그게 오히려 도움이 된 거야. 바로 무슨 사회인이냐고나 삼 군에 있다가 올라오네. 계약금도 못 받고 들어오네요. 근데 계약금도 못 받고 들어왔는데 그게 너무 저평가다 보인 거지. 이거 폭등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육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갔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뜨겁게 시작한 거 좋으냐, 그거는 그러니까 공모를 못 받으면 소용없다니까 사실은. 예를 들어 이만 삼천 원에 마이크로 디지털 육백이십칠 점 뭐 기간 경쟁 저렇게 나오는데 일반 경쟁률도 오륙백 대 일 나오는데 내가 오백만 원 넣으면 만 원 받아요. 만 원. 그거 갖고 뭐 해 먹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상장 일날 사야 되는데 상장 일날 그러면 사, 오만 원대에 사서 지금 수익 안 났잖아요. 그쵸? 마이너스지 오히려. 그러니까 차라리 낮게 시작해서 상장 일날부터 시작해서 많이 사가지고 수익 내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결론을 내야 되는데 결국에는 새내기주 공모 받긴 실질적으로 어렵다. 수백 대 일이 나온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뜨거운 것들은 차라리 시장에 상장했을 때 좀 낮게 시작하는 것 같으면 사는 거 그 권해드리고, 아니면은 나 장시장에서 되게 약했는데 얘가 내가 보기에는 이 체력보다는 훨씬 비싸야 되는데 이런 낌새가 <laughs> 든다고 하면 그거 잘 봐야 돼. 그거를. 기회예요. 기회.